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증시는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유월 소매 판매 및 실업보험 청구 감소가 발표되며 소비와 고용 지표가 견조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와 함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지며 미 국채 수익률 대부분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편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는 주식 추가 발행량을 시장에 내다 팔며 급락 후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유월 소매 판매입니다. 미국의 유월 소매 판매 실적이 깜짝 반등하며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건데요. 미국의 수입 물가 지수 역시 예상치를 하회하며 아직은 관세의 영향이 미미하다는 판단이 서며 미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로 트럼프 사인만 남긴 가상자산 법안입니다. 가상자산 삼 법이 미 상하원을 통과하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대부분의 코인들이 일제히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가상자산 법안은 암호화폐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기업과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제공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대 기술주의 강세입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높은 valuation과 버블 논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세를 보이며 시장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데요. 잠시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음에도 트럼프가 에이아이 관련 행정명령에 사인할 것으로 관측되면서 서학개미들의 움직임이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전쟁에 참전한 대부분의 기업들이 엠세븐에 몰려있는 만큼 관련 주들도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관세의 영향은 여전히 매우 큰 리스크로 작용하겠는데요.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장비 판매 및 호스팅을 운영하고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인프라와 알고리즘을 제공하는 블록체인 기술 회사입니다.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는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가격이 부양된 이후 주식을 추가 발행하면서 높은 가격에 대량 매도해서 운영 자금을 마련한 비트마인인데요. 그로 인해서 급락이 나왔고 다행히 사십육 달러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듯하며 사십 달러 초반을 지키고 반등을 노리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약세 흐름을 이어오고 있고 이 라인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십오 달러 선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이런 라인까지 밀린다 하더라도 반발 매수세, 특히 가상자산 삼 법이 통과가 되면서 관련된 종목인 비트마인이 충분히 추세 전환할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어느 라인에서건 추가 매수 혹은 신규 진입 타점이 잡힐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한 번에 다시 한번 이런 라인까지 바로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다소 부침을 겪으면서 강한 변동성을 보이다 확실한 매물대를 만들어준 후 지지라인 역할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주요 이슈, 즉 뉴스를 통한 이벤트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경우 다시 한번 목표가는 백 달러 선 정도 보면서 대응이 가능하겠지만 우선은 잘 가봐야 육십 달러 선, 그리고 밀릴 경우에는 이 라인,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 다시 한번 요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고 안정감 있는 흐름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벤트가 나와야만 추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럴 경우 목표가 백 달러 선 보시면 되고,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절반 정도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 추가 상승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런 고점 라인에 지금 물려있는 분들은 고민이 참 많으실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 라인까지 바로 치고 올라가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라인 박스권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매수와 매도 구간을 확실하게 정해놓고 그 라인 안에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는, 손실 복구를 노리는 투자 전략을 세워줘야만 하겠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걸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을 상당히 많이 사 모은 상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의 급등 구간이 나올 경우에는 빠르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이더리움의 흐름을 반드시 면밀하게 검토해 가면서 진입 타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오늘도 급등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이더리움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 비트마인의 기업 가치가 재조명을 받게 될 경우에는 빠르게 급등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라인 정확히, 차, 정확히 찾아보면서 매매 타점을 잡아줘야 되고, 이런 구간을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하게 그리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비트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